안녕하세요. 하린이 오빠입니다. 눈을 열고 사람들을 이렇게 살피다 보면, 아, 정말 고수구나, 이분은 전문가구나, 이런 감탄이 저절로 나오는 경우들이 있지요. 돌아가신 전우익 선생님께서 제가 태백에서 살고 있을 때 자주 오셔서 집에서 주무시기도 하고, 그리고 느닷없이 나타나서 함께 여행을 하기도 하고 했었습니다. 멀지 않은 봉화에 계셨으니까 어느 날 문득 아침 버스를 타고 오셔가지고 문을 두드립니다. 깜짝 놀라서 문을 열고, 아, 선생님 어쩐 일이셔요? 하고 나가면, 아, 나랑 어디 좀 가자 그러셔요. 그러면 급히 서둘러 가지고 이제 선생님을 모시고 가려고 하면, 언년 어머님도 같이 가야지, 언년이도 가자. 그래서는 이제 제 큰딸아이 들쳐업고, 그리고는 어디로 가는 줄도 모르고 선생님을 따라 나섭니다. 선생님은 저를 안내해 가시는데 어디를 가느냐 하면은 주로 울진 금강송이 이렇게 하늘을 찌를 듯 서 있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숲이 잘 가꿔져 있다라고 하는 소광리 소나무 숲을 갑니다. 그 시절에는 사람들이 찾지 않던 숲이었습니다. 산책하기도 아주 좋았고요. 그럼 그 입에 차를 대고 소광리 숲길을 걸어 들어갑니다. 선생님은 그 소나무 숲에만 들어가면 어린아이처럼 좋아하셔요. 소나무를 얼싸안기도 하고 볼을 갖다가 비비기도 하고 어린아이 같아요, 꼭. 그러시면서 뭘 자꾸 주우셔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아이를 업고 있었으니까 확인을 할 수는 없고, 조금 지나서 이제 올라가다가 쉬는 자리가 돼갖고 제가 선생님께 묻습니다. 선생님, 아까 뭘 자꾸 주우시던데 그 비닐봉지 속에 뭐가 들어있어요? 그랬더니 꺼내 놓으셔요. 아, 관솔, 소나무 가지 부러진 그 자리, 그걸 이제 가지치기를 해주는데 그 부러진 걸 가지고 이렇게 그걸 주워서 담아 갖고 오시는 거지요. 그 뭐에 쓰시게요? 아, 이걸로 할 게 많지. 내 창고에 가면 이런 걸로 가득 쌓여 있지. 나는 세상에서 제일 부자야. 아마 그 삼성의 이병철이도 나만큼 부자는 아닐 거야.
궁금했습니다. 선생님의 그 창고가. 선생님께 여쭈었어요. 그걸로 뭘 만드셔요? 그랬더니 그걸로 만들 거 많지. 재떨이도 만들고 <laughs> 만들 거 많지. 그래 내가 그런 거 만들어 갖고 여러 줬다. 이 사람 저 사람. 신경님도 아마 내가 준 거 있을걸? 이런 얘기를 하셔요. 숲길을 함께 걷다 보면 저 혼자 아이를 업고 가는 게 안쓰러웠는지 선생님이 저한테 <laughs> 비닐봉지를 불쑥 내미십니다. 그리고는 일로 업히라. 그리고는 제 큰딸아이 시내를 당신 등에 들쳐 업습니다. 그리고 포대기로 띠를 메고, 그리고 숲길을 함께 걸으며 선생님이 들려주시는 소리, 선생님이 들려주시는 나무 이야기를 이렇게 귀 기울여 듣게 되지요. 나무를 부둥켜 안고 나무의 볼을 비비며 그때 어린아이처럼 만족스러워하시는, 행복해하시는 선생님의 모습은 쉬 잊혀지질 않습니다. 한 번은 한겨울이 이렇게 막 지날 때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침에 또 선생님이 불쑥 찾아오셨어요. 그러더니 야, 오늘 나랑 어디 좀 가자. 그리고 저는 또 차 운전을 해갖고 선생님이랑 갑니다. 오늘 어디 가시게요? 오늘은 내가 너한테 한겨울에 피는 꽃을 보여줄라 그래. 한겨울에 피는 꽃? 뭔 말인지 잘 처음엔 이해가 안 됐지요. 그러니까 선생님은 저를 이제 운전하는 그 저에게 어디 어디로 가라고 계속 가르쳐 줍니다. 선생님의 안내를 따라 한참 올라갔더니 거기는 다름이 아닌 함백산 꼭대기입니다. 만항재가 있는 함백산 꼭대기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선생님의 손가락으로 가르치십니다. 저기 봐라. 꽃이 활짝 피었지 않냐. 그것을 보니 산 능선 부위로 안개가 지나다가 기온 차이 때문에 다 얼어붙은 겁니다. 그래가지고는 나무 전체가, 숲이 전체가 하얗게 눈이 내린 것처럼 바뀌어 있는 거지요. 눈이 덮이면 나뭇가지에 이렇게 올려 쌓여지지만 이렇게 피는 꽃은, 이렇게 피는 꽃, 설화는 안개가 지나면서 그게 나뭇가지에 묻은 상태로 얼어붙으니까 정말 빛나고 영롱합니다. 상고대라 그러지요. 상고대.
그래서 함백산 정상에 차를 세우고 나면 선생님은 차에서 내리셔가지고는 그 설화가 핀, 상고대가 핀 그 숲으로 달려가가지고는 그 앞에서 넋을 놓고 바라봅니다. 나는 멀찍이에서 그 바라보고 계시는 선생님의 뒤를 보게 되지요. 상고대가 하얗게 핀 함백산 정상과 그것을 물끄러미 바라보고 계시는 큰 어르신, 그 뒷모습을 보는 일은 참 행복하고 즐거운 일입니다. 그러더니 선생님이 숲으로 다가갑니다. 그리고 나뭇가지 하나를 끌어내려 가지고 이제 그걸 가지고 이렇게 들여다봅니다. 한참을 들여다보다가 그 다음에는 또 얼굴에다 갖다 대고 문질러 봅니다. 그리고는 입에다 넣고 맛을 봅니다. 그리고는 가지 하나를 이렇게 부러뜨려 가지고 제게 갖고 오셔요. 먹어봐. 그때 선생님이 넣어주시던 그 상고대에 갈증이 난 목을 죽여주는 그 물기, 참 가슴 짜릿한 느낌이었습니다. 어른이 없는 요즘 시대, 진짜 전문가가 없는 시대, 삶을 꿰뚫어 볼 줄 아는 통찰력이 사라져버린 시대, 진짜 전문가, 진짜 어른, 선생님들이 참 그립습니다. 삼무곡으로 오십시오. 오셔서 우리 인생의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아침 햇살 받으며 때로는 저녁 석양을 바라보며 이곳 삼무곡에서 함께 삶을 꿰뚫어보는 통찰력을 가지셨던 어르신들, 우리의 스승들, 선생님들의 이야기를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십시오. 삼무곡으로.
인생의 전문가, 인생의 전문가.